타로 뭐 저, 그런 것처럼 뭐 마음을 맞춘다 해서 뭐 심리학 전공하는 여자친구는 사귀기 꺼려한다 이런 말도 있는데 사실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세상의 모든 유학을 리뷰하는 공맵티비의 신피디입니다. 오늘은 뉴욕 주립대의 빙햄턴 캠퍼스에서 재학 중인 황희서님을 모셨습니다.
와. <laughs> 안녕하세요.
우와.
저는 뉴욕 주립대 빙햄턴 캠퍼스에서 삼 학년 재학 중인 심리학 전공 황희서입니다. 어, 우선 빙햄턴 캠퍼스는 퍼블릭 아이비리그 중 하나라고 불리는데요. 저희는 이제 학부랑 대학원 다 이제 또 엄청 좋다고 유명하고, 그다음에 전체 미국 대학에서는 팔십 위권, 또 공립대학에서는 삼십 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뉴욕 주립대 빙햄턴 캠퍼스는 어떤 캠퍼스인가요?
어, 학교 위치는 이제 맨하탄, 자, 다들 아시는 맨하탄에서 한 세 시간 반 정도 떨어진 위치에 있는데요. 뭐 주말에 잠깐 가서 놀기에 딱 좋은 위치고요. 또 학교 자체는 자연경관이 진짜 아름다운 걸로 유명한데요. 저희 학교가 매년 이제 엄청 비싼 돈을 들어가며 이제 호수랑 숲 같은 거를 보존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뭐 바이크나 하이킹 이런 거를 자주 하고요. 그리고 야생동물도 좀 볼 수 있고요. 되게 그런 게 많아요.
오, 야생동물 뭐 봤어요?
저 사슴 되게 많이 봤거든요.
오, 사슴을.
대가족 이렇게 사슴 아빠 엄마 이렇게 아기 애들 해가지고 이렇게 일자로 쭉쭉쭉 가는 거 많이 봤어요.
어. 아, 캠퍼스 주위에 이렇게 돌아다녀요, 사슴들이?
어, 그 캠퍼스 밑에 이렇게 학생들 자주 다니는 데까지는 안 내려오는데요. 숲 있는데 조금 올라가면은 그냥 자주 마주쳐요.
음.
굉장히 위험하지 않게.
아, 저, 네.
자기들도 놀라요. 보면은. <laughs>
학교 다니는 맛이 있겠네요.
네. <laughs>
그 다음에 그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빙햄턴 캠퍼스 할 때 빙이.
음, 네. 그게 어떤 얘기냐면요. 그러니까 빙햄턴이 영어로 된 거잖아요. 빙햄튼. 근데 이제 너무 추워서 한국 학생들 사이에서는 이제 은연중에 빙햄턴의 그 빙자가 얼음 빙자다.
네.
그래서 이렇게 추운 것이, 것일 것이다.
네.
그래서 저희는 빙이라고 그냥 부르거든요.
네.
네, 그냥 빙 너무 춥다. 그래서 빙.
아, 그 설빙할 때 빙.
아재 개그.
아, 그 심리학 전공하신다 했는데 시- 심리학 어떤 걸 배우는 건가요?
네. 어, 전체적으로 저희 배우는데요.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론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세부적인 거는 뭐 사회심리 아니면 임상심리, 뇌과학, 뭐 <laughs> 약간 이제 약물 이런 거 다 배우거든요.
약물이요?
네, 약, 그러니까 어떤 약물을 쓰면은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. 뭐 약간 이런 이런 것까지 다 배우는데 네, 그냥 재밌어요.
어.
<laughs>
아니, 나 심리학 하니까 그거 궁금한데 심리학 전공하면 연애할 때 유리한가요?
네.
편한가요?
아, <laughs> 그게 바로 이제 심리학 전공자에 대한 엄청난 오해인데요. <laughs> 그걸 굉장히 많이 물어보신데 사실 정말 일도 관련이 없고요.
네.
그건 이제 좀 사회 심리 뭐 이런 거랑 관련이 있을 수 있는데 근데 뭐 타로 뭐 저, 그런 것처럼 뭐 마음을 맞춘다 해서 뭐 심리학 전공하는 여자친구는 사귀기 꺼려한다 이런 말도 있는데 사실 정말 사실이 아닙니다.
네. 네.
네. <laughs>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
네, 희선님은 미국 대학 다니시면서 캠퍼스에서 어떤 활동 하시나요?
저는 이제 동아리 활동으로 저 친구들이랑 친한 친구들이랑 같이 댄스 팀도 만들고 이제 원래 있는 이제 문화적인 동아리 이제 댄스 팀도 많이 들어가고 해서 지금은 한 두세 팀 정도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아, 댄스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아, 제가 또 핸드폰에 많이 있죠. <laughs> 보여드릴게요.
네. 네. 자기가 나오는 것도 갖고 계시는 거죠.
네, 다 친구들이 보내주고 그래가지고.
보면서 막, 와, 나 쩐다 막 이래요?
아이, <laughs> 가끔.
오, 왼쪽 리본?
네, 네, 머리 묶은 상태. 네.
오, 잘 추는데요?
아유, 감사합니다.
몇 명 앞에서 추는 거예요?
근데 이게 밴킥 같이 이렇게 무도회 같은 거여서 한 몇 명이지?
네. 네.
한 백 명 덜 됐나? 제 기억이 안 나요.
아, 안 떨려요?
근데 엄청 떨리죠. 한 순간까지도 <laughs> 달달 떨려요. 근데 그래도 무대를 많이 했기 때문에 막상 올라가면은 어떻게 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도 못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또 해도 해도 떨리는?
춤 여기서 보여줄 수 있어요?
아, <laughs> 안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저 좀 이래봬도 쑥스러움이 많아서.
미국에 혹시 케이팝 댄스 유행하나요?
음, 아, 그 당연하죠. 요새 대세는 케이팝 아닌가요?
아, 케이팝이에요? <laughs> 누가 제일 유명해요?
어, 뭐 다들 아시다시피 방탄소년단? 진짜 유행하고 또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블랙핑크도 꽤 유명하거든요.
방탄소년단. 네. 네. 어, 어.
특히 뭐 뚜루뚜루나
뚜루뚜루 아니고 뚜두뚜두 아니에요?
뚜두뚜두 <laughs> 제가, 제가 뚜루뚜루라고 했나?
<laughs> 뚜, 뚜두뚜두.
뚜두 뚜두뚜두 <laughs> 발음이 어렵네요.
네. 음. 그 캠퍼스에서 학생들 뭐 케이팝 동아리 뭐 이런 것도 있어요?
아, 네네.
어.
그 케이팝 전문적으로 하는 동아리가 있고요. 뭐 그런 친구들은 커버를 해서 직접 뭐 옷도 이렇게 딱 맞춰 입고 공연한다든지 뭐 그런 식이에요.
빙햄턴 캠퍼스 하면 어, 요약은 아름다운 캠퍼스, 자연경관이 아름다운 캠퍼스군요.
네, 그렇죠.
캠퍼스 뭐 특징이 있나요?
어, 근데 캠퍼스가 빌딩마다 다 디자인이 다르거든요. 근데 한 빌딩은 이제 그 타이타닉, 영화 타이타닉 아세요, 혹시?
알죠.
그 타이타닉에 그 배 형상을 따서 모티브를 따서 만들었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
네. 음, 음. 아, 진짜 보여주실 수 있어요?
네, 네.
사진?
아, 네. 사진 있긴 한데 <laughs> 한번 보여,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네, 지금까지 뉴욕 주립대 빙햄턴 캠퍼스에서 재학 중인 황희서님을 모셨습니다. 그럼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좋아요와 부탁해요.
구독! 안녕! 구독, <laughs>
구독과 좋아요.
좋아요. 그, 구독하시면 제가 좋아할까요?
네.